안녕하십니까, BMW 임재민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서 오늘은 이 차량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고속도로 위주로 시승기 찍는데 탑을 열고 그렇게 달리는 거는 제가 볼 때 소리도 그렇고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제가 항상 출고 드릴 때 말씀을 드려요. 저는 저에게 출고를 맡겨 주시면 저희 전시장에서 차로 한 십 분 거리에 있는 도곡 서비스센터, 그 센터로 정말 운행하시면서 불편함 없게 서울에 거주하시건 경기까지도 괜찮긴 하더라고요. 그 가까운 지역에 계시면 제가 요 센터로 좀 빠르게 도움을 드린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전시장에서 그 센터 가는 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요 차키로 탑이 열리는 모습 먼저. 그래서 이렇게 탑을 열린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밖에서도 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너무 더워서 시동을 걸었더니 이게 <laughs> 시동 걸고는 안 되는 걸 깜빡했습니다. 예, 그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사이공아이 M패키지 프로, 예, 컨버터블 중에 M패키지 프로로 선택을 하시면 surround view 그리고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예, 요 통풍 시트 너무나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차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제가 들려주시면 이렇게 지도로 같이 보여드리는데 진짜 차로 십 분이에요. 예, 차로 십 분이라서 이렇게 제가 가는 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컨버터블의 최대 장점은 탑이 오픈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네, 그냥, 그냥 뚫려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 습관이죠. 네, 항상 이렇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 <laughs> 네, 제 습관입니다. 습관. 가끔 댓글에 써주시더라고요. 같은 차 타는데 뭐 연비 그렇게까지 안 나오던데 너무 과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 제가 과하게 타요. <laughs> 같은 스포츠 플러스 모드여도 저는 사실 항상 알피엠을 좀 높게 쓰고 하다 보고 하니까 같은 거리를 가도 확실히 알피엠, 고알피엠 영역을 많이 쓰면은 쭉쭉 게이지 떨어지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사실 제 차 가지고 이런 거 뭐 거짓 정보 보여드릴 필요도 없고 해서 궁금하시면 한 번씩 들려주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구룡터널까지 직진을 해주시면 돼요. 구룡터널, 그러니까 즉 저기 좌측 대각선에 있는 연세 세브란스 병원에서 좌회전을 할 거고, 도곡 서비스센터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이제 출고를 해주시고 저에게 이제 좀 빠른 처리를 요청을 하시면 제가 정말 어떻게든 원하시는 날짜에 맞춰서 최대한 좀 빠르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 제가 밥 먹듯이 예, 그러기 위해서 막 인사도 하고 이렇게 하러 가는 센터기 때문에 진짜 요 개방감, 개방감 하나 보고 타는 차가 아닌가, 예, 이런 식으로 이 하늘 보면서. 그래서 사실 어, 컨버터블인데 재미까지 느끼고 싶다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최소 엠 사사공, 그 다음에 지포 엠 사십, 여기서 정말 끝까지 가겠다 하면 이제 엠포 컨버터블까지인데, 그거 아니다, 소위 얘기하는 이제 패션카를 원한다 하시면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뭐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너무 운전도 편하고, 여기 보시면은 뭐 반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기능들, 뭐 통풍 시트며 일체형 계기판이며 그냥 운전자 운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옵션 다 가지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컨버터블은 멋, 패션 요걸로 가는 차니까 만족하시지 않을까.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뭐 다음 기변을 뭐 엠 쓰리 또는 엠포 컨버터블을 원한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 출퇴근할 때 요거 한번 하면 진짜 그날 스트레스 다 풀릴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그동안은 저기 선루프에다가 좀 약간 유리 압착식으로 연결해서 촬영을 했는데, 오늘은 요 선바이저에다가 걸었더니 진동이 좀 있어서 진동은 조금 양해를 해 주십시오. 그렇다고 제가 들고 찍을 수는 없어서. 전시장에는 지포 엠 사십아이가 전시가 돼 있고요. 시승차로는 정말 간만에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시승차가 또 입고가 됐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자랑 선글라스만 <laughs> 챙겨주시고 전시장 한번 들려주시거나 제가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뭐 불러주시면 저는 간다. 그렇기 때문에 불러주셔도 제가 최대한 찾아뵙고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많이 문의를 주고 계세요. 어, 가격 인상 전 모델들. 네, 그 문의를 주시면서 여전히 또 있더라고요. 가격 인상 된 거 재고 없는데 속여가지고 막 할인 높게 해서 계약 막 억지로 억지로 계약 받아놓고 막상 견적서 받아보면은 차량 가격이 왜 이래, 코드명이 달라라고 얘기하면 오르세로 그냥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과연 맞나, 사실 알아보면 다 알아볼 수 있는 걸 그렇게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또 오늘도 한 두 번 했습니다. 문의 주신 분들 중에 한 두 분이 그렇게 받으셔가지고 저희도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모두가 안 그러는데 그 소수 때문에 모두가 이렇게 항상 의심받고 욕먹고, 그 부분은 진짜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컨버터블 와류 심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없을 순 없겠죠. 없을 순 없는데 지금 제 창문 다 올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창문 다 올리고 그렇게 밟지 않으면 와류가 칠 수가 없어요. 근데 와류가 생기는 건 뭐냐? 탑을 오픈하고 창문을 내리고 그 다음에 고속으로 가면 당연히 와류가 생기죠. 당연히 바람 안으로 다 들어올 거고, 규정 속도로 사실 아시겠지만 컨버터블 가지고 그렇게 막 저 고속도로 사실 제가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이게 혹시나 앞에서 뭐가 날라오거나 돌이 튀거나 하면 어쨌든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제 머리 지켜주는 부분인데 이게 없는 상태에서 평소대로 이게 하면 되나 싶어가지고, 될 수 있으면은 고속도로라든지 이렇게 좀 큰 차들 다니고 평균 속도가 한 팔십에서 백이 넘어간다, 그런 도로에서는 탑을 좀 닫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처럼 터널은 저는 굳이 안 닫고 다니긴 해요. 잠깐 잠깐 가는 거니까. 여행 가고 하실 때 장거리 막 한 이 킬로미터짜리 터널 나왔다, 그땐 닫아야죠. 한 가지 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제도 벌써 한 네 분 정도 엠 삼사공 아이 문의를 주셨고 실제로 계약도 진행되고 대기도 진행하고 있는데, 삼사공 아이는 제가 이 기세를 몰아서 정말 저 이십오 년도 전국 일 등이라는 스코어 절대 뺏기지 않게 한번 해볼 거니까 정말 편하게 문의 주시고, 삼사공 아이도 뭐 제 누누이 말씀드렸죠. 뭐 워낙 많아요. 대기가 워낙 기니까 막 허위 견적 막 남발하는데, 근데 사실 제가 봐도 와, 이게 이 정도 차이면 혹할만 하겠구나 싶긴 한데 정말 자부합니다. 안 됩니다. 그냥 그냥 안 돼요. 제가 몇 번씩이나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건데, 견적을 첨부하는 건 그 달마다 바뀌는 견적서기 때문에 저희는 배정될 때 기준으로 바뀝니다라는 한마디로 사실 모든 게 다 허용이 되다 보니까, 제가 이번 달에도 연락을 한 두 번 받았어요. 저희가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계약을 진행하고 결국 배정이 되면 지점장을 통해서 본부장한테 이 금액으로 뭐 진행을 하겠습니다 라고 보고를 올려서 승인이 나야 그게 진행이 됩니다. 승인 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고, 가장 중요한 건 승인을 요청을 하려면 대기 계약했다가 배정이 된 차대 번호가 있어야지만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제시해놓고 승인이 나지 않는다? 그러면은 뒷 대기자에게 넘어가고 뒷 대기자에 넘어가고 계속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알아보시겠지만 너무 어? 이거 알아본 것 대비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싶은 건, 예, 너무 이게 말이 안 되겠는데 싶은 건 한 번쯤은 의심해 보시고 한 번쯤은 연락 주시면 정확하게 제가 어떻게 되는지 안내도 드릴 거고, 제가 매달 제 판매량 중에 그래도 항상 한 세 대에서 네 대는 엠 삼사공 아이가 껴있어요. 세단 투어링 합쳐서. 판매량이 지금 제일 많기 때문에 누구보다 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으니까, 어, 너무 어? 이게 이렇게까지 된다고 싶은 거는 한 번쯤은 연락 주셔서 확인이라도 한번 해주십시오. 확인이라도. 자, 이곳이 바로 도곡 서비스센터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희 전시장에서 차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오래 걸리지 않는 서비스 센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센터에다가 입고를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출고를 주시면 제가 적어도 그냥 직접 전화하시는 것보다는 적어도 원하시는 날짜에 좀 할 수 있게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 예를 들어서 센터에서 작업이 끝났다 그러면 또 가는 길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컨버터블 오너가 아니라 백 퍼센트 알 수는 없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컨버터블은 차라리 앞에서 해가 이렇게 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옆이나 뒤로 가면 앞은 그래도 유리 느껴서 좀 막아주는데, 이 뒤로 오거나 옆으로 오면 햇빛을 그대로 다 맞아야 돼서, 야, 앞에 또 최고의 명차가 한 대 있습니다. 엠 팔오공 아이. 그런 팔기통 엔진들이 점점 사라지고 한다는 게 나름, 나름 차쟁이로서 좀 서운하지 않나. 어, 돌아가는 길도 똑같아요. 센터에서 우회전해서 구룡터널 지나고 한티역 방면으로 쭉 직진. 그렇다 보니까 정말 가깝고, 가까운 만큼 제가 센터에도 자주 들리고 하면서 뭐라도 한 번씩 들려서 인사하고 이렇게 하면서 저도 계속 얼굴을 익혀놔야, 왜냐면은 센터 입장에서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이 부탁하는 거랑 좀 그래도 그나마 좀 관계도 있고 하는 사람이랑 다를 거고, 당연히 사람인지라. 그래서 저는 요렇게 종종 센터를 들려서 왕래도 하고 있고, 게다가 몇 번 말씀드렸던 용품들, 뭐 이런 용품들, 출고 용품, 뭐 원하시는 용품들 좀 미리 좀 사주면 안 될까 하는 용품들 다 저 서비스 센터 가서 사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센터를 좀 저는 자주 다니는 편입니다. 네, 이렇게 편안하게 일상주행 하시면서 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나. 근데 여기서 만약에 탑을 닫고 재미까지 보겠다 하면 사십아이 육 기통 엔진, 나는 끝을 보겠다, 엠포 컨버터블. 적당히 편하면서도 적당히 재미를 보겠다, 그럼 비오팔 엔진이 있는 사십아이. 끝을 보겠다, 에스오팔 엔진이 들어있는 엠포 컨버터블로 선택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늘 졌거든요. 그늘 지면 그냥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서, 보시면서 재미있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제일 큰 체감 차이로는 제가 볼 때 햇빛을 지금 맞잖아요. 뜨거운 바람이 들어오네, 약간 이런 감이 있긴 한데 못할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컨버터블 타실 때는 어, 좀 바람을 맞아도 날아가지 않을 사이즈의 모자, 선글라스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진짜 삼십사 도예요. 삼십사 도. 근데 별로 안 덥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어, 차량을 아무래도 이제 당연히 많이 알아보시고 많이 고민해 보시고 당연히 비교하셔야죠. 당연히 비교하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것도 다 타이밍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당장 차가 급한데 급할수록 고민해 볼 여유도 없고, 근데 급한 상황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삼사공 아이처럼 급한데 뭐 남들이랑 말도 안 되게 한 두 배씩 차이가 나는 거 믿고 했다가 다음 달에 준다더니 못 준다라는 연락을 받으면 야, 그때부터는 이게 낭패거든요. 뭐 출고되면 다행이겠지만 출고가 안 된다? 야, 이러면 이거 진짜 난감해질 것 같거든요. 타이밍도 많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어느 시점에 차가 필요하고, 예를 들어서 뭐 중고차가 문제가 생겨서 뭐 빨리 처분했거나 아니면 자금이라든지 상황들에 의해서 나 정말 한 달 안에 차가 필요한데 적정 수준으로 얘기하는 영업사원, 뭐 저 같은 영업사원은 뭐 그 정도 스케줄이면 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영업사원과 뭐 제가 제시한 것에 한 두 배, 두 배 가까이 차이 나는 영업사원이 일단 해주십시오. 일단, 일단 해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그러니까 일단 해주세요. 근데 그 말 일단 해보겠다는 그 말 믿고 안 되면 정말 그때는 제가 그런 연락을 진짜 많이 받아요. 그런 말 믿고 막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세 달이 되고 네 달이 돼도 차를 못 받아서 연락했는데 재고가 좀 있을까요? 연락 주시면 아시겠지만 지킬 수 있는 할인 금액과 지킬 수 있는 예상 대기 기간, 그리고 이 예상 대기 기간에 생길 수 있는 변수까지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그런 것들까지 좀 종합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하게 연락 한번 주세요. 굳이 저한테 해달라고 제가 강요드리고 막 떼쓰고 막 억지 부리고 그렇게 하는 스타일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한 번씩 연락 주시면 저랑 뭐 그런 거 상의해 보시고 상의해 보셔서 결정하시면 되니까, 어, 내려서 탑 닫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영상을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전시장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는 내렸으니까 탑 닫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시면은 요, 요 잠김 버튼 요거 누르면 보고 많이 해보지만 볼 때마다 신기한 것 같아요. 탑이 열리는 거. 이런 식으로. 어, 마침 나왔습니다. 제 다음 리뷰할 시승차 사이공아이 그랑쿠페. 다음 시승은 저 차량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엠스포츠 프로 차량을 촬영을 했고요. 요렇게 보시다시피 트렁크 공간도, 아, 요 연김에 말씀드리면 요 부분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했지만 올리면 탑을 못 열고 넓게 쓸 수 있고요. 내리면 탑을 열고 낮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버터블은 당연히 수동 트렁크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은 제트포가 있어요. 네, 이렇게 제트포 엠사십 사이공 컨버터블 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한번 들려주시면 제가 빠르고 정확하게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